한 몇 년 전부터 제 개인 작업실 스튜디오 겸 해서 구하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본 것 중에는 가장 깔끔하고 모든 조건이 충족되는.
아, 제일 괜찮아. 조건이 딱 맞고, 네.
하나가 빠져서 제일 중요한 거.
뭐?
근데 뭐야?
근데 약간 그 감성은 좀 배제되는.
감성? 감성은 나 꾸미면.
이러다 끝나는 장면에서 집 짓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것도 괜찮지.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건물 위야!
한 몇 년 전부터 제 개인 작업실 스튜디오 겸 해서 구하고 싶었는데 집에만 계속 있다가 이렇게 대본이나 이런 거 볼 때 아무래도 집중도가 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아, 맞아.
아무리 노트북을 켠다 한들 집에서 하는 거랑 내가 만든 작업 공간에서 하는 거랑은
집에 저렇게 꾸며놓으면 하다가 또 소파로 와서 누워요.
100% 눕죠.
제가 진짜 그 옛날에 웹툰 할 때부터 집에서 자고 일하고 하잖아요. 패턴이 이상해져. 좀 약간 몸도 이상해져.
근데 네 작업실 나 놀러 가봤는데 거의 너무 집중이 안 되던데.
거기요?
너무 산만해가지고.
뭐 술 드셨으니까 집중이 안 되죠.
술 먹는 남자.
술 먹는
아, 왜 사무실 보러 가는 처음인 거예요?
두 번째예요.
아, 한 번 보고 가셨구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쪽, 네, 네, 이쪽.
아, 대표님이세요? 제가 원하는 거는 일단 20평대 아니었으면 좋겠고,
네.
20평대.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좋겠고,
아,
아, 그치.
왜냐면 물건이 많다 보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려면은.
주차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주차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좀 층고가 좀 높았으면
층고가
층고
좋겠고,
높은
중요해요.
어떤 누구의 방해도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층간소음 걱정 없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래도 좀 중요하겠네요.
예. 6시 이후로는 다 퇴근을 하시니까 보통 사무실은.
쩌렁쩌렁하게. 그렇지, 그렇지. 되게 좋지.
한쪽은 창고처럼 캠핑 용품이나 취미 용품 해서 이렇게 서랍이나 이런 거를 좀 깔끔한 식으로 해서 맞추고 싶고요. 한쪽에는 거울을 좀 제작을 하고 싶어요.
아,
연기 연습하고.
어떤 소파, 그리고 테이블, 그리고 위에는 빔 프로젝트를 쏘고.
그렇지.
아,
금액대는 얼마까지?
금액은 한 100 정도?
월세 100.
월세로.
네.
보증금은 얼마까지 보실까요? 최대
최대 3천?
3천까지.
네.
아, 3천.
네. 그리고 지금 알아보시는 게 논현동, 신사동, 압구정동 그쪽 라인만 보시는 거죠.
압구정도. 네.
강남에서 이 조건에 맞춰보기 쉽지 않을 텐데.
강남에 저 조건은 쉽지 않아요.
운동도 강남에 있고요. 피부과 이런 모든 동선들이 다 강남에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근처로 구하는 게 맞아요.
맞아, 맞아.
요즘 코로나 시대 때 이런 분들 많으세요.
그래요?
작업실 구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컨셉이 좀 좋은 거는 계약이 빨리빨리 되고 이런 게
그치.
아, 쉽지 않아요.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좀 그런 걸 감안해서 제일 괜찮은 걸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이게 지금 조건이 쉽지 않아.
중개인 톤이 많이 다운됐네요. 그렇죠? 금액을 듣고 나서.
결국에는 작업실을 사용하신다면 그래도 조금 예뻐야 되고.
저는 약간 예쁜 거보다 위가 좀 트여 있고 뭐 콘크리트 느낌이면 제가 뭐 거기에 맞게 좀 인테리어 하면 돼서 그래서 막 예쁘진 않아도 돼요. 막.
이쁘지 않아도 돼. 저런 게 오히려 힙하잖아.
저런 게 힙하죠.
옛날
예, 역시 엔터테인먼트.
약간 날것 같은 느낌의
날것.
날것 같은
오히려 이제 본인이 가서 꾸밀 수 있으니까.
약간 위에 트여 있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
아까 전에 이런 거 말씀하셨어요.
네네네. 또 이게 또 사진으로 보는 거랑 또
실제 보는 거랑
사진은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실제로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요.
너무 광각으로 찍으니까.
그래, 야, 뭐 하는 거야?
포샵을 너무 했어.
그래서 예전에 어떤 부동산 사진을 봤는데 냉장고가 이렇게 길게 나와.
의자 찌그러져 있고 막.
아, 여기.
잘 돼 있네. 아는 집이에요?
아, 왜 알죠.
오.
참치 먹으러 많이 갔는데.
그러면은 주차는
주차는 아까 여기 제가 됐던 주차 곳 아니면 옆에 곳.
아, 되는 거예요?
어휴, 진짜 잘 돼 있네.
아유, 여기 좋네.
일단 주차는 오케이, 통과.
2층이면 뭐.
계단 막 가파르지 않고요.
네, 가파르지 않아요.
호호, 아, 바로 1호야?
보시면
위에 보는 뭔가
<laughs> 이미 위를 보고 있구나, 내가.
지금 모든 조건은 여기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Oh my God. 나 여기.
아, 높네.
오케이.
근데 괜찮은데요?
여기 괜찮아. 여기 근처에 곱창 전골 맛있는 집 있거든.
아니, 조명도 되게 시크하고.
예쁘네.
아, 좋네.
약간 industrial 감성도 나고.
일찍 느낌이야.
카페 느낌이네.
저게 마루인데 약간 좀 에폭시 느낌이 나는 광택이 좀 있어서.
마루구나, 마루.
이 등은
등은 지금 다 그냥 세팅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등 너무 이뻐요.
네.
등 이뻐.
오, 라인 조명 너무 이뻐.
아, 좋은데 나.
근데 저 가운데 있는 게 너무 좀 약간 답답해 보여서 그 내려와 있어요. 저 등이.
아, 가위 잘라버리면 되지 뭐.
가위로 잘라요?
다르네 이게.
보셔도 돼요.
저 스위치 저런 거 좀 중요하잖아요.
아, 요거 좀 느낌 있네, 느낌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사무실에 그런 버튼을 쓰는 곳이 많이 없는데 <laughs> 이전 세입자분이 좀 트렌디하게 쓰다 보니까 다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없어요. 네. 2층에 여기 화장실이 있나요?
네, 화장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여기 지금 나가면 있는 거예요?
네, 나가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도 여자 화장실이 바로 있네요, 2층에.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좀 안전 문제 때문에 많이 이렇게 하세요.
공용이 아니라 좋네요.
네, 공용이 아니어서 좀 좋더라고요.
얘는 화장실은 이제 건물에서 다 깔리는 애들이 거라서.
여기다가 캠핑 용품 두고.
그렇지.
이런 데서 이제 작업하시면 좀 햇살 같은 것도 들어오고.
아, 빈속에. 아, 딱 좋네. 흰 벽이 또 있어가지고.
그렇지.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조명도 마음에 들었고 조명을 켜는 그 스위치도 마음에 들었고 또 위치적으로 또 너무 좋았어서
가까워요, 헬스장.
공간도 그렇게 적지도 않고 혼자 쓰기에 되게 좋고 아, 이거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랑 조금 감성의 코드가 맞았다? 버티컬 한 번만 열어봐요. 제가 원하는 걸로 해도 되는 거죠?
네, 해도 상관없으시죠. 이게 또 이렇게 꾸미는 또 맛이 있어야 되니까.
이게 안 열리네요?
네, 고정시켜놨어요.
아, 이거 실리콘으로 막았어.
왜요?
여기도 안 열려요?
고정.
아, 여기 고정시켜놨다고요?
실리콘을 제거하면 열릴 것 같은데.
아, 이거 왜 닫아놨지?
약간 겨울에는 추운가 보다.
매물이 마음에 들다가도 뭔가 꼭 내 마음에 하나 좀 걸리는 그런 게 꼭 있더라고요.
맞아.
이것만 아니었어도.
맞아.
이것만 아니었어도.
여기에서 좀 약간 당황스러워. 아, 이런 걸 다 자세히 봐야 돼.
네.
너무 솔직하셔서 좋다.
저는 근데 저런 거를 바로바로 얘기해요.
그래.
얘기해야지.
네, 저 부동산 또 계속 알아볼 때 참고를 하시니까.
중개사분도 희망
희망 고문 안 하고 잘했다.
그럼.
네.
이제 여기는 이제 냉난방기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제 들어오실 때 설치하셔가지고
여기는 에어컨이 없고.
네,
냉난방 설치비만 해도 한 100만 원 넘게 든다 이거.
네.
전기세는 얼마 정도 나올까요?
보통 이 정도 평수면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10만 원에서 15만 원.
많이 쓰시면.
많이 쓰면.
네.
여기가 얼마라고 했죠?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가 140만 원.
140.
네.
조금 원래
저기에서 약간 좀 너무 더.
그죠?
아하.
이거는 좀 고민이 되네요.
아, 여기는 조금 고민되세요.
네. 아, 140이라 고민인데요.
보러 가시죠.
네.
아하.
아니 이거 진짜 구해줘 홈즈야.
정말 이거 홈즈네. 아, 잠깐만.
복팀 어떻게 보셨어요, 복팀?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진짜 감성은 좋지만 우리가 이제 기본 옵션이 없다는 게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진짜 매매를 하게 되면은 내가 채워내면 되거든요. 창도 바꾸면 돼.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으로 들어갈 게 좀 많은 집이에요.
맞아요. 그래.
맞아.
오케이.
어디 보자.
역세권이네. 와.
가로수길을 5분이면 가니까.
아, 너무 좋지.
여기도 주차가
주차가 이렇게 이제 관리분
주차도 저희 보시면 네.
아, 필로티 구조 괜찮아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여기로 합시다.
아니, 중요해.
아니, 역세권에 주차 잘 되면 건물도 깔끔하고만 보니까.
아내를 봐야죠.
나 덕팀이야. 금속 닮았잖아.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어이구, 엘리베이터. 딱 좋아, 딱 좋아.
일단 기분이 좋아.
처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타보네요. 아, 엘리베이터가 있다. 좋아.
그래서
어, 아, 복도도 깔끔하네.
집같이 돼 있네요.
아, 이거 깔끔하다.
여기가
좀 깔끔한 게 좀 장점이죠.
여기가
아니잖아.
완전 오피스텔 느낌인데요?
맞아요. 여기가 원래는 오피스텔이었어요. 원룸. 근데 그거를 사무실로 다 개조한 거예요.
괜찮은데.
아, 나 이 집 괜찮은데?
오, 이게 되게 메리트네.
네네.
안에 화장실이 있어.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샤워실도 있고.
우와, 화장실 너무 좋은데?
호텔이네.
괜찮은데?
어떻게 보면 여기 근처에 이제 운동을 하니까 갔다 와서 이렇게 씻을 수도 있고.
네. 쉴 수도 있고, 뭐 역도 가깝고.
그렇지, 도보권이라며.
이동 거리는 자체가 이제 되어 있으니까.
좋은데?
어, 여기는 뭐야? 수납할 곳이 있나?
보일러 난방이래요.
바닥 난방이래요?
야, 등도 지지고 좋다, 야.
냉난방기가 다 있어가지고.
아, 좋다.
바닥 난방 좋다.
너무 괜찮은데?
약간 난 차랑 비슷한 것 같아. 차랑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100번 올라간 거 돈 많이 벌었구나.
아니
몇 번이나 올라가요?
아니
여긴 얼마라고 했죠?
여기는
가격, 가격, 가격.
2,000에 90에 관리비 10만 원.
예산은 맞으시네요.
나쁘지 않네.
들어와요.
뭐 수도세나 뭐 이런 거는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다 내부에 있다 보니까 내부에
그치, 개인이지.
근데 전기세랑 물가 훨씬 쌀 거예요 아마. 이게 사무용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가정용보다 싸요.
수도세가?
아, 수도 전기.
아, 확실히 많이 해봐서 안 해.
그리고 여기가 다 가벽이 아니다 보니까 소음 부분에서는 조금 더 양호하실 거예요.
가벽이
혼자 쓰시기는 가장 좋죠.
여기 괜찮은데?
네.
지금까지 본 것 중에는 가장 깔끔하고 모든 조건이 충족되는.
제일
하나가 빠져서 제일 중요한 거.
뭐?
근데 뭐야?
근데 약간 그 감성은 좀 배제되는.
감성?
감성은 나 꾸미면 되지.
약간 콘크리트 감성은 배제되는 그런 느낌. 진짜 실용적으로 쓸 수 있다면 여기로 와야 되지 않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끌리지 않지? <laughs> 왜 난 이 매물에 끌리지 않고 그 전에 봤던 그 매물에 자꾸 생각만 맴돌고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이러다 끝나는 장면에서 집 짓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것도 괜찮지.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시멘트 개고.
저 옛날에 그래서 약간 사무실 녹지인 대로 계속 알아보다가 영종도까지 알아봤어요.
저 자연인인데 그 정도면?
영종.
내가 사무실 구하는 거지 감성을 내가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닌데.
그치.
그 감성 한 방울이 모자라요.
네.
감성 한 방울. 딱 그거 하나만 딱 떨어뜨려 놓으면 되는데.
그 감성이 뭘 말하는 거야? 뭘?
베이지 감성?
뭔가 영감을 좀 받고 싶어요. 작업하는 느낌이 더 살리고 싶어요. 예술적인 느낌을.
있어, 근데 있긴 있어. 뭔지 알아.
앤디워홀 팩토리 같은 그런 느낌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콘크리트로 이렇게 네, 정형화되지 않은.
뭐 그쵸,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인데 좀 작은 느낌.
네.
그래도. 네.
나 여기입니다.
여기예요?
네, 나 여기.
먹세권이 중요하지. 어.
맛있는 냄새 난다. 냉이 된장국 냄새 나지.
아하.
배고파.
맛있는 냄새가 늘 배있지 이런데.
어, 너무 좋지.
편안하게.
엘베도 있고.
아, 엘베 있고요. 엘베 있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분리.
아, 여기 감성이.
근데 여기가 약간 사진빨이나 영상빨이 안 받네요. 실제로 갔을 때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여기도 약간 창이 좀 커서 좀 개방감도 있는데.
앞에 이게 목련인가요? 약간 목련.
목련나무.
view가 또 괜찮네요.
네.
봄 되면 너무 이쁘겠다.
이게 감성이죠.
그렇죠.
저는 약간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약간 네.
옆에 이게 이제 꽃이 피면 이제
뭐 숲은 아니지만 이렇게 나무라도 있으면 힐링이 좀 되거든요. 근데 여기 불이 어디 갔지?
우리 지금 뒤에가
여기 불이 없네요?
뭐야?
매립돼 있으니까.
아, 매립대.
매립돼 있어가지고.
아, 매립대기가 좀 깔끔하긴 하네요.
보니까 깔끔하죠.
근데 등을 안 킨 거에 비하면 밝아요.
네. 유리창 때문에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서.
네.
채광은 진짜 좋아요.
채광이 좋아서.
굉장히 어두운데.
그쵸. 근데 또 여기가 저쪽이었으면 삼겹살 냄새가 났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긴 매우 위험했을 것 같아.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물이라 삼겹살 냄새가 안 나요.
아.
냄새 안 나는 건 좋다. 어.
이건 뭐지?
뭔데 뭔데?
이거는 이제 가스.
가스가 있네요? 왜 가스가 있지?
예전에 여기 아마 보일러 해가지고 사용했다가 철거하고 이제 라인만, 배관만
이건 감성인데.
바닥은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장판을 왜 깔다 말았어요, 저거는?
그 전에 쓰신 분이 저기를 그냥 분리해서 저렇게 좀
전에
썼구나.
네.
저 뭐 러그 이런 거 하면 되지 않나?
층고 자체가 좀 높지가 않아서.
옆에도 지금 사무실이 있는 거죠?
네, 옆에 이쪽 라인에 사무실이 있어요. 아, 여기도 가벼워.
완전 가벽이네.
진짜 꼼꼼하시다.
예.
이야, 바로 두들겨 보네.
두들겨 봐야 돼.
여기
제가 가끔 빔으로 영화를 보고 막 이러니까 옆에 사무실이 있으면 혹여나 좀 그럴까 봐.
네네.
야근하는 사람도 있으면.
그렇죠. 아, 아니야. 이거는 소음에서 약간 좀.
네.
근데 이제 여기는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금액.
금액이?
금액이.
보증금 1,000에 합쳐서 87만 원.
괜찮아.
87만 원.
관리비 포함이야.
강남에서 80만 원 찾기 진짜 어려워. 어려워. 너무 메리트 있어. 진짜 메리트 있어.
위치도 괜찮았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맞아.
목련나무도 너무 예쁘게 막 피려고 지금 봉오리 막 꽃봉오리 지어져 있고 뭐 조명을 켜지 않아도 밝아서 괜찮았는데 네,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더라고요.
아쉽다.
아쉬워.
가격은 좋은데.
그러니까.
단점이
그러니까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봤던 매물 아직 안 나갔죠?
네. 네, 아직 안 나갔어요.
공실이죠?
네.
저번에 봤던 매물이 있어요. 두 개를 봤는데 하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그거 보고 부동산에 연락한 거거든요.
논현역 근처에요?
네, 논현역.
야, 우리 사무실 근처네. 여기가 미술관이야.
엘베가 5층이요?
엘베 없다. 5층에 엘베가 없다고?
뭔지 아시죠?
아니, 5층은 안 돼.
아, 5층 정도는 걸을만 해요, 근데.
아니, 짐이 많잖아.
아니, 짐을 자주 오르락 내리락 해요.
왜냐면 캠핑 용품도
캠핑 다녀오잖아. 캠핑 다녀올 때마다 지게차 부를 순 없잖아.
근데 제가 저게 마음에 들어서 그래, 캠핑을 내가 뭐 1년에 얼마나 가나 하면서 저한테 이제 맞추는 거예요, 점점.
합리화 중이구나.
합리화 중이에요. 네.
화장실.
네, 화장실.
네. 화장실 볼 수 있어요?
네네, 여기서 보시면.
화장실 안 본 것 같아. 아, 유심이다.
왜? 저 앉아서 하면 얼마나 잘 나가는데.
그래, 아, 괜찮아, 저것도. 되게 그 시원하게 돼요.
근데 남녀가 공용이잖아요.
아, 그게 공용이라는 게.
좋네요. 넓고.
넓다. 넓다.
아, 건물 위야?
층고도 높고 창도 넓고 평수도 20평대라서 짐이나 이런 것도 잘 넣어놓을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일단은 감성이.
그치, 감성이지.
왜 그런 거에 끌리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지금 약간. 그래서 아니 도대체 나는 왜 그거에 계속 끌릴까? 그 꿈꾸던 딱 그 사무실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아직까지 공실이에요. 몇 개월 동안.
근데 왜 그래?
잠깐만요, 잠시만요.
수밖에 없. 이유가 있는 건데.
아, 근데 몇 개월 동안 공실이었다는 게 약간 조금.
아니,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엘리베이터 없으니까.
근데 저는 자신은 있거든요, 사실.
<laughs> 어떻게.
깔끔하게 쓸 자신은 있어요. 뭐 잘 꾸미고 쓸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네네.
알겠습니다.
아, 힘들다.
그러면
아, 네.
단점 4개, 장점 하나.
장점이 하나인 거예요.
장점이 감성 하나밖에 없어요.
첫 번째 매물 같은 경우는 월세가 좀 비쌌어요. 두 번째 매물은 공간이 협소했고, 세 번째 매물이 감성은 없지만 view가 또 좋고, 네 번째 매물은 불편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에 고민을 더 해보는 걸로.
아유, 어려워, 어려워.
자, 그럼 방금 본 게 4번이면 1, 2, 3, 4 중에 다 뭐예요?
저는 1번.
아, 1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 2번.
나 4번.
그리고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 길면 나는 금액 조금 더 그건 무리해도 그냥 나중에 후회 안 할 것 같아.
1번.
근데 형처럼 본업 사무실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 길면. 사무실에 오래 있기 위해서 약간 작업 그림을
직업을 바꿔라.